어, 이번에는 뭐 간단하게 어, 뷰티파이의 오버레이라는 거, v-overlay라는 걸 이용해서 이미지의 뭐 정보를 표시하는 그런 기능을 해볼 건데요. 뭐 코드는 간단해가지고 뭐 이런 원리예요. 그 overlay가 어, 누르면 나오고 어, 뭐 딴 걸 클릭하면 지워지고 어, 그래서 코드를 보면은 뭐 이런 식으로 처리를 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overlay가 클릭하면 나오고 예, 다른 데를 클릭하면 없어지고 이런 뭐 간단한 기능이죠. 어, 근데 일단은 이 overlay가 true냐 false냐에 따라서 뭐 이런 행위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아이템에 어떤 인자를 넣어줬어요. 이 overlay라는 거를 처음에 false로 해놓고 요거를 true false로 바꿔가면서 이제 overlay를 표시했습니다. 예, 그래서 갤러리에 보면은 뭐 다른 코드는 크게 의미가 없고 요 overlay, v overlay로 얘는 평소엔 안 보이는 애예요. 그래서 어 얘가 지금 클릭을 할 때, 예, 클릭을 할 때 overlay를 지금 true로 하죠. true로 해서 그때만 나오는 이제 그런 녀석이에요. 그래서 opacity 같은 걸로 이렇게 좀 줄여서 좀 연하게 할 수도 있고, 예, 영에서 뭐 일까지 뭐 그런 거겠죠. 그래서 value는 아이템의 overlay를 아까 줬죠. 걔로 이제 어, 제어를 하게끔 하고, 이제 얘를 이제 stop 시킬 때는 요 V 카드에도 이벤트를 받잖아요. 그래서 이벤트를 받을 때 아무데나 누르면은, 예, 클릭을 하면은 overlay를 false로 시킨다. 근데 이제 요런 거 native stop 이런 거를 왜 써야 되냐라고 하면은 요거를 이제 요렇게 해도 이제 클릭이 되죠. 클릭이 되는데 이게 어떻게 되냐면 어, 얘를 overlay를 띄우고 지금 overlay가 지금 열렸죠. 그래서 overlay에 있는 카드를 클릭했는데 그냥 진입이 되고 말죠. 왜냐하면은 어, 얘가 이 상단에 V카드의 클릭 이벤트가 얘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런 것들 native sta, native stop이니 뭐니 이런 것들이 예, 그래서 필요한 거죠. 그래서 음, overlay를 이럴 때 false를 시켜놓고, 그리고 이제 뭐 이런 배치 같은 것들 한번 좀 예, 주의 깊게 보시고 어, 이렇게 각 아이템별로 할 수 있게, 그리고 뭐 이런 component는 지금 재활용을 했죠. 뭐 의미 없는데 나중에 지워지는데 뭐 이런 식으로도 어, 만들 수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강의는 뭐 좀 빠르게 끝내겠습니다.